네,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장PD입니다. 자, 오늘 혁신기업 그리고 성장하는 기업의 가장 필수적인 조건 중에 하나인 고객에게 사랑받는 회사인가에 대해서 레모네이드가 가진 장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레모네이드라는 회사의 웹페이지에 가보시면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예, 뭐 거의 5스타다. Insurance Company 평가에서 보시면 4.9 정도 나오는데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보면 이렇게 평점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정도면 사실 굉장한 겁니다. 진짜. 4.9점이면 거의 뭐 꿈의 숫자죠. 이건 뭐 조작을 해야 나올 <laughs> 만한 그 정도의 숫자인데 레모네이드가 이 정도의 평점을 고객으로부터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객에게 사랑받는 회사가 결국은 장기 성장을 하는 회사죠. 고객의 어떤 불편한 점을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을 편리하고 그 다음에 좀 혁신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회사 이라는 건데, 요 평점 말고도 다른 쪽의 평점도 오늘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레모네이드의 최근 주가 흐름을 좀 살펴보면 여기도 다른 회사들처럼 정말 뭐 거의 이게 진짜 뭐 복사본처럼 그런 식으로 쭉 하락을 했다가 기하급수적으로 거의 V자 반등이죠. 이 정도면 V자 반등을 해서 저점 대비 한 85% 가까이 그때 올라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85%를 찍고 20일 이평선으로부터 멀어짐과 동시에 그렇죠. 수직 하락을 또 했죠. 그래서 어제 보시면 레모네이드가 한 7% 정도 하락을 했고 오픈도어 5% 정도, 스킬즈 5%, 그 다음에 뭐 거의 대부분 다 5% 이상은 기술주의 하락이 있었는데 어제는 그 테슬라도 한 3% 정도 하락이 됐었죠. 그런데 그 와중에 다니마 사이언티픽은 방어를 좀 했네요. 제가 <laughs> 주주로서 어느 정도 참 부심이 느껴지는데 그래도 저도 또 아직 좀 덜 담아서 좀 한편으로 아쉽기도 하고, 아무튼 레모네이드는 급격한 상승 후에 지금 조정을 좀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들어가기 전에 <laughs> 저 요걸 말씀을 못 드렸네요. 제 개인 생각일 뿐이며 틀릴 수 있고요. 그 다음 매수 매도의 의견이 아니고 투자 판단은 스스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을 해드릴 내용은 insurance 사이트 중에 클리어슈어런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자동차 보험, 그 다음에 홈오너 보험, 그 다음에 렌터 보험, 이런 식의 세 가지 보험에 대해서 순위를 매기고 있는데, 자, 보시면 렌터 보험부터 살펴보면 일단 1위 회사가 레모네이드 회사입니다. 리뷰는 대략 한 2,000개 정도 리뷰가 있고요.
별점은 4.86. 이 정도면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1위를 하고 있고 2위는 USAA라는 회사고, 자, 나머지 쭉 보시면 일단 이런 회사들은 제가 잘 몰라요. 잘 모르고, 자, 참고로 주택보험 시장의 점유율을 일전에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1위 회사는 스테이트팜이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2위는 올스테이트라는 회사고, 여러분들 저번에 기억나시죠? 제가 자동차 car insurance 하면서 스테이트팜하고 그 다음에 그 다른 회사 하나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 회사들이 이제 가장 큰 회사고, 여기 보시면 스테이트팜하고 올스테이트 점유율 1, 2위 회사는 평점이 대략 보면 지금 보시면 8위, 그 다음 11위 요 각각 요렇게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리뷰 수는 1400개니까 리뷰 수도 레모네이드보다는 좀 작네요. 그래서 렌터 쪽 보험은 레모네이드가 일단 평점상으로는 굉장히 좀 좋고 리뷰 수도 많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점유율 쪽에서는 1위가 일단은 스테이트팜이 18% 정도 되고 2위인 올스테이트가 8% 정도 되니까 레모네이드는 여기도 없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기쯤에 있으려나? 그래, 이 형들 입장에서 보면 레모네이드는 뭐다? 개잡주다. 이렇게 <laughs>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 가야 될 길은 맞습니다. 겁나게 멉니다. 겁나게 먼데 어찌되건 간에 고객들의 평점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이러면 그죠? 고객이 고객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효과가 충분히 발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렌터 쪽을 좀 간단히 알아봤고, 그 다음은 제가 요 두 회사는 제가 스테이트팜은 미국에서 가장 큰 보험 제공 회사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자동차 보험 쪽, 마켓이 가장 큰 자동차 보험 쪽에도 가장 큰 회사고, 2위는 게이코, 여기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자회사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 요 정도는 기억을 여러분들이 하시고, 그 다음에 home insurance를 보니 homeowner insurance예요. 여기도 보니까 1위가 레모네이드 회사고 4.86에 랭크 되어 있어서 굉장히 평점은 높은데, 다만 아쉬운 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뷰가 굉장히 작습니다. 322개 밖에는 없고, 2위는 역시 USAA. 잠깐만, 이게 여기도 USAA 아니었나요? USAA가 여기도 많고 여기도 2위네요.
신기하네요, 이거는. 그리고 3위는 다르고, 그래서 지금 다른 회사들도 좀 찾아보니, 봅시다. 다른 회사는, 예, 찾아보진 않았구나. 자, 그래서 제가 홈 쪽에 들어가서 사람들의 리뷰를 보니 훌륭한 제품과 훌륭한 지원팀 이런 식의 홍수에서 나를 구했다. 예, 거의 신과 같은 존재네요. 예, 이분들 리뷰를 보면 레모네이드를 통한 주택보험 청구가 번거롭지 않은 경험이 없다. 굉장히 편하게 청구를 했다. 이런 식의 찬양 댓글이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역시 동서양을 막론하고 보통 이제 악플들은 별점이 무조건 빵개입니다. 아, 빵개가 아니고 한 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희 뭐였죠? 예, 음식 리뷰에도 가보시면 보통 이렇게 3개 주거나 2개 주거나 그러지 않아요. 예. 보통 이런 악플에 가까운 평점들은 대부분 다 그냥 한 개입니다. 예, 그냥 거의 요거는 불변의 진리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내가 잘못 알고 돈을 잃는 방법, 그리고 가격에 속지 마십시오. 그들은 누구든지 들여보낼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악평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지금 4.86이라는 평점을 만들었겠죠. 그래서 1위, 홈 쪽에도 역시 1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오토 쪽을 제가 또 궁금해 살펴봤어요. 지금 현재 레모네이드라는 회사는 오토 쪽에는 제품이 출시가 안 되어 있죠. 예, 하반기 때 출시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USAA가 4.73, USAA가 지금 보니까 다른 쪽에도 평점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USAA가 실제 주택보험 시장의 점유율도 3위 랭크 될 만큼 괜찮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자료에 따르면. 자, 그래서 일단 오토 쪽을 보시면 USAA가 확실히 오토 시장이 굉장히 큰 것 같은 게 리뷰 수도 4620개입니다. 4620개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큰 두 회사 올스테이트와 게이코를 살펴보니 일단 게이코는 38위, 그 다음에 스테이트팜은 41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 리뷰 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게이코가 한 17,000여 개 정도 되고요. 스테이트팜이 12,000여 개 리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레모네이드는 성장하는 회사의 필수 조건인 고객이 사랑하는 회사인 건 확실합니다. 팬층이 있는 회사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의 소비 주체인 MZ세대에 사랑받는 기업인 것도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런 온라인 쪽의 사이트들은 주로 리뷰를 남기거나 아니면 이용하는 층이 MZ세대 쪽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MZ세대한테 받는, MZ세대에게 사랑받는 기업인 거는 확신을 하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장점으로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우리가 이 온라인 사이트를 바라볼 때 여러분들이 좀 유의를 하셔야 되는 게, 온라인 사이트는 아무래도 40에서 60대 층이 접근하기는 어려운 맹점이 있는 조사 방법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점유율이 1, 2위, 3위 이런 회사들, 특히 이제 1, 2위 회사들이 여기서는 힘을 못 쓰고 있었던 거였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고 좀 보셔야 하고, 그 다음에 리뷰가 많아질수록 보통의 경우는 평점이 굉장히 내려갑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는 느끼시죠? 우리가 배달 앱을 사용을 해 보더라도 배달 앱에서 굉장히 맛집이라고 유명한 그런 맛집의 평점을 보면 평점이 좋은 경우도 있지만 별점 테러를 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아시죠? 뭘 시켰는데 수저가 빠졌다, 더 많이 달라 그랬는데 안 주셨다, 생일인데 챙겨주지 않았다, 이런 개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세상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사람이 있고 굉장히 많은 또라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리뷰가 많아질수록 보통의 경우는 평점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별점 테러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게이코랑 스테이팜 같은 경우는 리뷰가 굉장히 많죠. 게이코 같은 경우는 17,000여 개니까 여기서 진짜 정말로 1점이 조금만 나도 평점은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빨리 깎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우리가 감안을 해서 우리가 좀 봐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모네이드라는 회사가 가지는 장점이 요 조사 사이트에서도 분명히 드러나고 있어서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레모네이드를 좀 더 담아야 되는데 사실 주가가 지금 그리 좋지는 못하네요. 계속 조금 이렇게 빠졌을 때 이때 야수의 심장을 꺼내 들었어야 되는데 역시나 비밀번호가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못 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급등할 때 절대 담지 마시고, 이 성장주는 분명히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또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줄 겁니다. 지금 보유를 어느 정도 많이 하고 계신 주주분들에겐 죄송하지만 충분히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좀 계속 기회를 지켜보면서 노려보고 있다 보면, 물론 눈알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날아갈 수도 있는데, 하지만 높은 확률로 다시 한번 매수의 자리를 줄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고, 긴 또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